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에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주여, 누구나 넘어질 수 있지만 아주 넘어지지는 말게 하소서. 넘어져 낙심될까 염려하니 다시 일어날 힘을 주소서. 누구나 실수할 수도 있지만 절망하지는 말게 하소서. 절망의 늪에 빠져 인생의 낙오자가 될까 염려하나이다. 누구나 의심할 수는 있지만 믿음을 버리지는 말게 하소서. 세상을 다 잃어도 믿음만은 잃지 않게 하소서. 주여, 소망을 구하는 이에게 소망을 주시며 일어나기를 원하는 이에게 일어날 힘을 주소서. 살기를 바라는 이에게 살 길을 주시고 기적을 바라는 이에게 기적을 보여주소서. 한 번 넘어진 자는 다시 넘어지지 말게 하시고 한 번 방황한 자는 다시 방황하지 말게 하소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나라이고 침노하는 자가 빼앗으니 믿고 기도하는 이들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